안녕하세요. 2주차 의학용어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는 3단계 3법칙이라는 것을 알아볼 건데요. 여러분이 의학용어를 정의할 때 이 3단계 3법칙을 활용하면 쉽게 의학용어를 파악하고 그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학습 목표입니다. 첫 번째, 의학용어를 정의하는 3단계를 안다. 다음 두 번째는 의학용어를 완성하는 세 가지 법칙을 안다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이 3단계와 세 가지 법칙을 알고 여러분은 의학용어가 어떻게 구성되어져 있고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구성요소로 의학용어를 정의해서 그 뜻을 알아보는 것이 중요한데요. 3단계 3법칙을 알면 쉽게 그 뜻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성요소로 조합되는 의학용어는 이 3단계와 3법칙만 알면 아주 쉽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의학용어를 정의하는 3단계입니다. 1단계는 용어의 마지막에 위치한 접미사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용어의 처음에 나오는 어근이 무엇인지 살펴보고요. 이 어근이 결합형인지 그리고 접두사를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3단계는 용어의 중간에 위치한, 아까는 처음에 위치한 어근을 살펴본다고 그랬죠. 3단계에서는 중간에 위치한 어근을 살펴보고 혹시 결합형인지 확인합니다. 물론 어근이 하나만 나온다면 이 단계에서 멈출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근이 하나 이상이라고 하면 3단계까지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 gastroenteritis라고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이 이 단어를 처음 보았다 하더라도 이 의학용어 정의 3단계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선 처음으로 1단계는 용어의 마지막에 위치한 접미사를 확인하라고 했죠. 마지막에 위치한 접미사 itis를 살펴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itis는 염증이라고 하는 접미사라는 것을 배웠죠. 자, 그러면 1단계 접미사 염증을 확인했고요.
2단계는 용어의 처음에 나오는 어근을 확인하라고 했습니다. 처음에 나오는 어근 gastro죠. 결합형으로 되어 있나? 네, 결합형 O를 가지고 있죠. 접두사가 있는지 확인하라고 했는데 접두사는 없습니다. 그리고 gastro는 지난 시간에 배웠어요. 위라는 어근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단계는 용어의 중간에 위치한 어근을 확인하고 결합형인지 보도록 했습니다. 두 번째 나오는 어근은 entero입니다. O가 있는데 지금 O가 보이지 않죠? 삭제되어 있는 상태라는 거죠. 결합형이 아니에요. 자, 어근은 두 개네요. 앞에 gastro가 하나 있었고 위, entero는 우리가 장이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읽어보면 gastroenteritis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O가 없는 이유는 itis, 염증에서 이 I와 O가 만나게 돼서 접미사가 모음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생략된 것이죠. 이것을 해석해 보면 위와 장의 염증입니다. 그러니까 한국말로는 위장관의 염증 해서 위장관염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의학 용어를 정의할 때는 3단계를 따라서 합니다. 먼저 접미사를 확인하고 다음에는 용어의 처음에 나오는 어근을 확인하고 결합형인지 접두사를 갖고 있는지 확인합니다. 물론 어근이 하나라고 하면 여기서 마칠 수도 있겠지만 어근이 또 있다고 하면 3단계로 용어의 중간에 나오는 어근을 확인하고 또 결합형인지를 확인합니다. 다음은 의학 용어를 완성하는 세 가지 법칙입니다. 법칙 첫 번째는 접미사가 모음으로 시작하는 경우 연결 모음 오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어근을 외울 때 연결 모음 오를 붙여서 결합형 어근으로 외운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여기 결합형 어근과 접미사를 연결해 보고 그래서 의학 용어를 만들게 되는데요. 이때 이 접미사가 모음으로 시작해서 무엇이다 라고 이렇게 시작하면 앞에 있는 결합형 어근에 오는 생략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ppendico, 막창자 꼬리, 충수돌기라고 하는 결합형 어근입니다. Appendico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맹장염 할 때 그 맹장이라고 하는 것이 잘못 알려진 건데요. 실제적으로는 그 맹장의 끝부분에 꼬리처럼 사용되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을 appendico라고 이야기를 하고 우리말로는 막창자 꼬리, 충수돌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appendico에 itis라고 하는 염증이라고 하는 접미사를 연결을 하게 되면 I로 시작하기 때문에 결합형 어근 appendico에 있는 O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학 용어는 appendicitis가 되겠고 뜻은 충수돌기염입니다. 두 번째로 appendo라고 하는 결합형 어근이 있는데요. 이것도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막창자 꼬리, 충수돌기입니다. 그러니까 막창자 꼬리와 충수돌기를 의미하는 어근은 appendico도 있고 appendo도 있는 거죠. 의학 용어에서는 이렇게 두 개나 세 가지 어근을 가지고 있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다음에 학습하면서 다른 용어들도 살펴보게 될 거예요. 그래서 appendo라고 하는 거와 절제, 제거라고 하는 ectomy를 붙여보게 되면 이 ectomy도 e로 시작하기 때문에 모음으로 시작하죠. 그래서 appendo에 있는 O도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ppendo와 ectomy를 합쳐보면 appendectomy가 되고 충수돌기 절제술이라고 하는 수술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충수염이 있게 되면 이것은 없어도 되기 때문에 결국 수술 치료를 하게 되죠. 충수돌기 절제술이라는 수술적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gastro라고 하는 위였죠. 지난 시간에 배워서 기억할 거예요. Gastro 위에다가 염증을 뜻하는 ITIS를 연결해 보면 이 gastro에 붙어있는 연결 모음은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gastritis가 되겠고요. 위장염 또는 위염이라고 우리말로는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nephro. 이것도 지난 시간에 배웠죠. 신장을 뜻하는 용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에다 ectomy, 절제, 제거라는 수술 접미사를 붙이게 되면 nephrectomy가 되고 신장 절제술, 콩팥 절제술이라고 하는 의학 용어가 되겠습니다.
법칙 2는 접미사가 자음으로 시작하면 연결모음 O는 살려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네, 결합형 어근을 보게 되면 angio, 오늘 처음 나온 어근이네요. Angio는 혈관을 뜻합니다. 그리고 접미사에서 graphy, 이것도 처음 나왔는데요. Graphy는 기록법 또는 방사선 촬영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graphy에서는 PHY에서 H가 들어간다는 거 꼭 기억하고 있어야지 되겠습니다. 자, angio 결합형 어근의 접미사 graphy는 모음이 아닌 자음인 G로 시작하죠. 이런 경우에 결합형 어근의 O는 생략하지 않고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angio와 graphy를 연결해 보면 angiography가 되겠습니다. 혈관 촬영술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두 번째는 colono입니다. 결장이라고도 하고요. 한글말로는 잘록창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다가 scope라고 하는 접미사를 사용해 보면 이 scope라는 접미사도 S로 시작하기 때문에 자음으로 시작하죠. 그래서 colono의 연결모음 O를 그냥 생략하지 않고 사용합니다. 연결해 보면 colonoscope 이렇게 얘기를 해서 대장 내시경 기구를 이야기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scopy도 배운 적이 있죠? 이거는 내시경 검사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scopy는 검사라고 하는 어떤 시술명을 이야기한다고 하면 이가 붙은 scope은 내시경 검사를 하는 기구구나 라고 이렇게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capno라고 하는 용어가 있는데요. 이것은 이산화탄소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meter라고 하는 것은 측정계, 측정기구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두 개를 살펴보게 되면 meter가 다시 M이라고 하는 자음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capno의 연결모음 O는 생략하지 않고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연결해 보면 capnometer가 되겠고요. 이산화탄소 측정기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teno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것은 정형외과에서 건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teno라고 하면 건 또는 힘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접미사 중에 raphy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도 H를 쓰게 되고요. 외과적으로 봉합, 꿰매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R이라고 하는 자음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teno의 연결 모음 모두 생략하지 않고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teno와 raphy를 연결해 보면 tenorrhaphy가 되겠죠. 칼 같은 거에 베었을 때 건이 끊어지게 되면 손가락을 좀 구부리거나 이렇게 할 수 없어요. 손가락에 있는 힘줄이 끊어졌을 때 그때 해주는 수술이 tenorrhaphy가 되겠습니다. 건봉합술이라고 하거나 힘줄 봉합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의학용어 완성하는 세 가지 법칙 중 마지막 세 번째 법칙은 결합형은 다른 결합형 어근과 결합해서 복합 용어를 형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한두 개 정도 살펴보았던 것 같은데요. 결합형 어근과 또 다른 결합형 어근을 연결해서 의학용어를 복합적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살펴보면 gastro는 위를 이야기하고요. entero는 장, 소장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데요. 이거 두 개를 연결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 어근과 어근을 연결할 때는 결합형 연결 모음 O를 사용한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gastro, entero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의미는 위장관을 뜻합니다. 자, 두 번째 gastro와 colo를 연결할 수 있는데요. 지난 시간에 대장을 뜻하는 결합형 어근은 colono도 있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앞에서 appendico와 appendo가 막창자 꼬리, 충수돌기라고 하는 것 두 가지 용어를 쓴다고 했죠. 대장도 마찬가지예요. colo도 쓸 수 있고 colono도 쓸 수 있습니다. 위, 대장, 위, 결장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osteo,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뼈, 골이라는 거고요. 그리고 chondro, 연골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osteo와 chondro를 연결하면 osteo, chondro가 되겠습니다. 골연골이죠. 근데 여기에다가 우리가 앞에서 배운 접미사를 연결해 볼 수 있죠. IT, IS를 연결해 보면 osteochondritis가 되겠죠. 여기는 O와 I가 같이 겹치기 때문에 이 두 번째 결합형 어근에 있는 O는 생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osteochondritis 그러면 골연골염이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osteo와 arthro를 연결해 볼 수도 있겠죠. 두 개를 연결해 보면 osteoarthro가 되고 골관절이 되겠습니다. 여기에도 TIS를 연결해 보면 앞에 O는 생략할 수 있고요. osteoarthritis라고 하고 골관절염 이렇게 연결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우리는 어근과 어근이 연결되어져 있는 결합형 복합용어를 살펴보았는데요. 이 결합형 복합용어에다가 염증을 뜻하는 접미사 itis를 조합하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좀 전에 앞에서도 한두 개 정도 연결해봤죠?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합형 어근 gastro에 또 하나의 결합형 어근이 entero 이렇게 연결을 할 때 앞에 있는 결합형 어근에 있는 결합모음 O는 그대로 살려줍니다. 그리고 연결해보면 gastro entero 이렇게 된다고 했죠. 여기에다가 접미사 itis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gastroenteritis가 되죠. 보니까 뒤에 있는 연결 모음, 뒤에 있는 결합형 어근의 연결 모음 O는 생략합니다. 그래서 gastroenteritis가 되고요. 위장관 염증입니다. 위와 소장, 창자에 염증이 생긴 것을 이야기하는 용어고요. 그 다음에 gastro와 colo, 대장 또는 결장이라고 얘기를 해요. 한국말로는 잘록창자라고도 합니다. 다 같은 용어예요. 그래서 gastro와 colo를 합쳐보게 되면 gastrocolo가 되고 여기에 염증이라고 하는 접미사 itis, I로 시작하니까 모음이죠. 앞에 있는 연결 모음 O는 생략합니다. 그래서 gastrocolitis가 되고 위대장염이 되겠습니다. 위와 대장에 염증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osteo, 뼈와 골이라는 뜻이에요. 여기다 연골을 이야기하는 chondro를 연결해서 복합 용어를 만들면 osteochondro라고 얘기를 했죠. 여기다 염증을 합쳐보면 osteochondritis가 됩니다. Osteochondritis, 골 연골염이 되겠고요. 뼈를 뜻하는 osteo에 관절을 뜻하는 arthro를 연결하면 osteoarthro가 되는 복합 용어가 되고 골관절 이렇게 됩니다. 여기에 접미사 itis, 모음으로 시작하는 itis를 연결하면 arthro에 있는 연결 모음 o는 생략하고요. Osteoarthritis, 골관절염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어근과 어근이 결합된 복합 용어에서도 뒤에 오는 접미사의 첫 글자가 모음으로 시작하면 복합 용어 뒤에 있는 어근의 연결 모음 o는 생략 가능하다는 거죠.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결합형 복합 용어의 첫 글자가 자음으로 시작하는 접미사를 조합하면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자, 결합형 어근 esophago 식도입니다. 처음 나온 어근이네요. 그러니까 esophago 식도다 라고 하는 거 기억해야 되겠죠. 두 번째, 결합형 어근인 gastro에 식도를 연결해보면 esophagogastro라고 하는 복합 용어가 만들어집니다. 여기에다가 접미사 내시경 검사라고 하는 scopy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Scopy는 S로 시작하죠. 자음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결합형 어근의 O는 생략하지 않습니다. 한번 연결해 볼까요? Esophagogastroscopy, 식도 위 내시경 검사를 의미합니다. 자, 두 번째 또 살펴보겠습니다. Electro, 전기라고 하는 어근입니다. 그리고 cardio라고 하는 어근을 합쳐보면 electrocardio가 되겠죠. 여기에 기록을 뜻하는 gram이라고 하는 접미사를 연결해보면 gram도 G, 자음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합쳐보면 electrocardiogram 해서 O가 생략되지 않습니다. 심전도를 이야기합니다.
다음은 hystero라고 하는 자궁을 뜻하는 어근이고요. Salpingo, 난관을 뜻하는 어근입니다. 두 개를 합쳐보면 hysterosalpingo가 되겠죠. 여기에 기록법이라고 하는 graphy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Graphy도 G로 시작하기 때문에 자음이고 salpingo의 O는 생략하지 않습니다. 연결해 보면 hysterosalpingography, 자궁 난관 조영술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cysto, 방광이라는 뜻이에요. 여기에다가 litho, 돌, 결석이라는 뜻인데 두 개를 합쳐보면 cystolitho가 되겠습니다. 방광에 있는 결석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접미사 tomy를 연결하면 절개라는 뜻인데 T로 시작하죠. 자음입니다. 그래서 litho에 있는 O는 생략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게 되겠죠. 연결해 보면 cystolithotomy가 되겠고 방광결석 제거술이 됩니다. 방광에 있는 결석을 제거하려면 방광에 절개를 하고 돌을 꺼내내야 되겠죠. 그래서 제거술 이렇게 용어를 붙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지난 시간에 scopy도 배우고 scope도 배웠죠. 잊지 말아야 된다 했죠. Scope는 내시경 검사를 하는 기구를 이야기하고 scopy는 내시경 검사라고 하는 시술을 이야기한다라는 것 잊지 말아야 되겠고요. 여기서 또 있어요. Gram과 graphy죠. Gram이라고 하는 것은 graphy라고 하는 기록법에 의해서 산출된 결과를 얘기합니다. 심전도 검사를 하고 나면 심전도 결과지가 나오는데 그 결과지는 gram이라고 하는 거고, 이 결과물을 산출하기 위해서 시행하는 검사는 graphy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방사선 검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만약에 초음파 검사를 해요. 초음파는 sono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은 소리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초음파 검사는 sonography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검사로 시행함으로써 나온 초음파 검사 결과물이 있겠죠. 초음파 영상이요. 이것은 sonogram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gram과 graphy가 어떻게 다른지는 기억하고 있어야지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어근과 어근이 결합된 복합 용어에서도 접미사의 첫 글자가 자음으로 시작하면 복합 용어 뒤에 있는 어근의 연결모음 o는 그대로 사용합니다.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한 내용은 의학용어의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그 정의를 확인해보고 뜻을 이해하는데 매우 중요한 법칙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고 있어야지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진료과 용어를 살펴볼 거예요. 진료과와 의사들의 명칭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수고하셨습니다.